저희를 사랑하시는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평상시에 궁금한 것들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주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이 풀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기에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사모해서 모인 형제자매님들 각, 각 사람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clears throat> 오늘 참 질문이 좋은 질문은 많이 나와 있는데 질문하기가 좀 질문이 좀 까다롭습니다. 좀 쉬운 질문을 하면 좋은데 좀 질문 들어보면 왜 까다로운지 좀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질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어, 대학생을 둔 부모입니다. 어, 자녀에게 대학생 시절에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기를 원하는 마음과 경제적으로도 부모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아르바이트를 권유하였습니다만 자녀는 아르바이트를 하면 모임이나 봉사에 빠지게 된다며 거절을 합니다. 또한 시험 기간과 과제가 있음에도 모임이나 봉사에 갔다 와서 피곤해서 그냥 시험을 망치거나 과제를 제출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하여 교제를 나가지 말라고 말하지도 못하고 그리스도인 부모로서 답답함을 느낍니다. 아르바이트나 시험기간 공부, 교회 교제나 봉사를 어떻게 하는 것이 현명한 그리스도인 대학생의 모습이며 어떻게 지도하는 것이 현명한 그리스도인 부모의 모습인지 궁금합니다. 답하기가 어렵겠습니까? 쉽겠습니까? <laughs> 참 질문 중에 참 좋은 질문에 속하는 거 맞죠? 좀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이 질문 읽어보면은 이게 얼마나 행복한 고민입니까? 이거 행복한 고민이라는 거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구원받지 않은 자녀를 둔 부모는 무슨 생각할까요? 이건, 이건 즐거운 비명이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죠? 구원을 받지 아니한 자녀를 둔 부모는 그 자녀가 무슨 유명한 사람이 되거나 뭐 세상에서 어떤 이름을 떨치거나 그런 사람이 되는 거 말고 정말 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자녀가 되기를 원하는 게 간절한 소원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부모의 그 간절한 소원은 자녀가 정말 구원을 받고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그거 볼 때 가장 행복한 거예요. 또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 삼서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사 절입니다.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도다. 사도 요한이 말했습니다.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은 없다. 부모에게는 어느 날 그 자녀가 정말 구원을 받았다. 실제로 거듭난 하나님 자녀가 되면 그 자녀를 주님이 책임지시거든요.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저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니라. 구원을 안 받아서 문제지 정말 구원을 확실히 받았으면요, 주님이 그 사람은 주의 것이 되었으니까 주님이 어쨌든 다스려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고 또 구원받은 자녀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들을 때 이거보다 더 큰 즐거움은 없다. 이 말이 맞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대학 시절, 또 청년 시절에 교회 안에서 주님을 섬기는 것을 배우고 또 봉사하는 것을 배우고 그리고 또 구원을 받은 형제자매들하고 같이 사귀고 하나가 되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릅니다. 사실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년 시절에 좋은 관계를 맺어두는 것이 일생 동안 가는 관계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세상 친구들이 있다 할지라도 계속 가는 관계는 특별히 중고등 시절에, 청년 시절에 맺어졌던 관계는 일생 동안 가는 중요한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젊은 시절에 신앙 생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젊은 시절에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을 배울 수 있다면은 이것은 가장 축복된 자녀가 되는 길이 되는 겁니다. 성경 예레미야 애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을 보시겠습니다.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천백사십칠 페이지입니다. 천백사십칠 페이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칠 절. 사람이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메우셨습니다. 사람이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젊은 시절에 구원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대학교 일 학년 때 구원을 받았는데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왜 진작 빨리 구원받지 않았을까? 내가 중고등 시절에 구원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요.
특별히 젊을 때, 또 대학 시절에 구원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어릴 때, 젊을 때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거의 나이 들어서 구원받아서 크게 쓰임받는 경우는 거의 드물잖아요. 젊을 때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젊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자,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보면 예레미야는 십 대 때 주님 부르셨잖아요. 십 대 때 주님 멍에를 맨 사람입니다. 이제 인생을 다 지내고 난 이후에 인생 말년에 지금 하는 얘기인 겁니다. 세월을 돌이켜봤을 때 야, 힘든 건 많았지만은 젊었을 때 주님 멍에를 일찍 매는 것이 그게 좋았다. 사람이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왜냐하면은 소도 멍에를 맬 때 어릴 때 멍에를 딱 매면 익숙해지기가 쉬운 거예요. 좀 커서 멍에 매우려고 그러면 이게 잘 옷이 안 맞습니다. 멍에가 잘 안 맞는 거 힘든 거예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는 걸 배워서 신앙생활을 하면 이게 자연스러운데 나이가 좀 들어서 신앙생활을 배우려면 이게 쉽지 않거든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을 어릴 때, 젊을 때 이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땅히 행할 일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대로 구원받고 초창기 때 몇 년 안에 신앙생활을 제대로 배워놓으면 그것이 오랫동안 가는 거예요. 뭘 가르칠 때도 어릴 때 가르침을 딱 받으면 그것이 오랫동안 가는 겁니다. 구원받고 처음에 어떻게 배우느냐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젊은 시절에 신앙생활을 잘 못해서 문제지 신앙생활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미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젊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메우셨습니다. 특별히 젊을 때 구원받은 것은 큰 축복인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젊을 때 부르셨을 때는 또 그만한 또 이유가 있어요. 저도 대학교 일 학년 때 구원을 받았는데요. 제가 돌이켜봤을 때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받았으면 또 안 될 거라고 생각도 듭니다. 그 일찍 구원받았으면, 제가 일찍 구원받았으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됐을까? 대학 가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랬을지도 모르고. 그래서 일 학년 때 적절히 구원받았어요. 저도 돌이켜보면요, 시점이 참 적절하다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을 구원하셨을 때 또 필요해서 적절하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자녀들 중에 어린 시절에 혹은 청년 시절에 이제 구원을 딱 받게 했을 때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아, 이 어릴 때 하나님 말씀이 잘 심기도록 하고, 그리고 여기에 주변에 좋은 신앙생활 잘하는 형제자매들하고 잘 연결시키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 질문하기를 대학생을 둔 부모입니다. 그런데 부모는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낳고 기르도록 하나님이 위임한 것이지 자녀는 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 자녀가 대학생이면은 대학생이라도 주의 것입니다. 주의 것을 맡았고 또 주님께서 구원하셨으니까 주님이 이 자녀의 영혼의 아버지가 되신 거예요. 모든 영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신 대로. 그래서 이 자녀를 구원하셨고, 그래서 이제 주의 것이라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고, 자녀에게 대학생 시절에 다양한 경험을 쌓기 원하는 마음과, 이렇게 말했는데, 다양한 경험을 쌓기 원하는 마음과 경제적으로도 부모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아르바이트를 권유하였지만 자녀는 아르바이트를 하면 모임이나 봉사에 빠지게 된다며 거절을 합니다. 대학 시절에 다양한 경험 쌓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 그랬는데, 다양한 경험을 안 쌓게 해도 돼요. 오히려 다양한 경험을 쌓게 하다가 인생 망한 사람이 오히려 많습니다. 대학 시절에 뭘 심어야 되냐면은 하나님 말씀이 잘 들어가게 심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인 경험을, 세상에 이것저것 경험을 많이 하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대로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젊은 시절에는 이 혈기가 굉장히 많은데, 이 혈기가 많은데 그 세상에 나가서 다양하게 경험하게 하면요, 거의 세상 것에 안 좋은 것들이 들어옵니다. 지금 요즘 학교 보내는 것도 무서워요. 왜? 학교에서 좋은 걸 배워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학교 다니면서 애들이 나쁜 거 다 배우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아예 공교육을 안, 안 시키는 부모도 많잖아요. 왜? 학교 가서 배우는 게 막 엉뚱한 것만 배워오니까. 그래서 아예 부모가 열심히 벌어서 그냥 사교육시켜서 대학 보내는 그런 부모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릴 때 다양한 걸 경험시킬 것이 아니라 어릴 때는 좋은 걸 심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좋은 것을. 좋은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이 하나님 말씀을 바, 바르게 마음속에 심는 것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요. 이것저것 경험하다가 잘못하면 망칩니다. 성경 전도서 이 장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에 전도서 이 장 일 절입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적으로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본즉 이것도 되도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적으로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솔로몬이 이것저것 해보다가 나중에 아내 한 명 더 얻고 더 얻고 하다가 천 명 여자를 거느리게 되잖아요. 그 지혜로운 솔로몬이 이것저것 경험하다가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젊은 시절에 호기심이 많은데 이것저것 경험하게 하다가 덫이 얼마나 많은데요.
대학 시절에 다양한 경험을 쌓기 원하는데 성경 속에 들어와서 경험하면 성경 속은 성경은 정답이기 때문에 이것저것을 다 경험하게 만들어요. 누가 제일 지혜롭냐 하면은 성경을 제대로 배우는 사람이 제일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정답이거든요. 노인이 지혜로울까요? 성경을 제대로 배우는 사람이 지혜로울까요? 진화론 학자들 천명 모아놓고 창세기 일 장 외운 사람하고 내기하면 누가 이길까요? 창세기 일 장 의지하는 사람이 무조건 이깁니다. 뭐 창조했다면 그걸 누가 이기겠습니까? 종교대로 만드셨다면 정답이거든요. 그리고 노인들이 많이 앉아있는데 초등학생이 전도서 일 장 외운다고 합시다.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만물의 피곤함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아니하나도다. 맞잖아요. 지혜도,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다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 어떻게 알았지? 뭐 경험 하나마나 성경은 정답인데요. 그 성경은 인간의 마음을 다 드러내기 때문에 사람 속마음을 잘 알려면 성경 배우면 사람 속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제대로 배우고 하면요, 그러면은 가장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게 성경 속인 거예요. 성경 속에 들어가면요, 역사의 시작부터 끝까지 다 가볼 수 있고, 우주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볼 수도 있고, 천국에도 올라가 볼 수도 있고, 지옥에도 가볼 수도 있고, 별곳 다 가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성경에 있는 다양한 인물들을 만나볼 수 있고, 아브라함 만나볼 수 있죠, 다윗 만나볼 수 있죠, 별 사람 다 만나볼 수 있잖아요. 문제 일으킨 사람도 만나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성경만큼 다양하고 풍부한 책이 얼마나, 그래서 젊은 시절에 성경을 가까이 하도록 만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부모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아르바이트를 권유하였습니다만, 물론 경제적으로 너무 쪼달리면 그럴 수도 있는데, 신앙생활 잘하겠다고 하면요, 가능하면 아르바이트 안 시키는 게 좋지요. 그래서 의회 좀 모임에 가서 제대로 배우고 오라고, 봉사도 배우고, 경제적으로 쪼달리면 좀 집을 줄이든지 좀, 좀 셋방살이로 내려가든지 하더라도 제발 좀 신앙생활 좀 잘하도록 서포트하고, 이게 얼마나 좋아요. 그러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게 또 시험 기간에 과제가 있음에도 모임에나 봉사에 갔다 와서 피곤해서 그냥 시험을 망치거나 과제를 제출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계속은 아니잖아요. <laughs> 자기가 조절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자기가 조절해요. 그리고 이게 모임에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것이 보편적인 일이 아니잖아요. 다른 대학생들도 모임이나 봉사에 갔다 와서 시험 망치거나 과제를 제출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건 자기 컨트롤할 문제다 그 말입니다. 봉사나 모임 자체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이제 신앙생활을 정상적으로 하다 보면 또 시간을 적절하게 균형을 자기가 맞추고 좀 더 절제하게 되고 좀 더 집중하게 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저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교제를 나가지 말라고 말하지도 못하고, 말하면 안 되죠. 젊은 시절에 신앙생활 잘하도록 하면요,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자기 학업도 충실하게 원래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르바이트나 시험기간 공부, 교회나 교제 봉사를 어떻게 하는 게 현명한 그리스도인 대학생의 모습이며 어떻게 지도하는 것이 현명한 그리스도인 부모의 모습인지 궁금합니다. 답답하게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진짜입니다. 기도하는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는 말이 맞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모임에 나가고 봉사하는 그 자체에 대해서 축복해 주시고요. 주님이 우리 자녀에게 정말 지혜를 주시라고 그렇게 하시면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 <clears throat> 또 자녀가 좀 지나치다 싶으면요, 또 주님이 또 떠올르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아, 이렇게 청년회나 혹은 대학생 담당하는 전도인에 가서 일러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가서 이제 우리 자녀가 이런 이런 상황이냐 교제 좀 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조정해 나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건 조정을 될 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커져 커가는데 부모가 통제하는 건 어렵습니다. 속에, 영혼 속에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이 젊은 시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녀가 되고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녀가 되는 것이 이게 최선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이 그 영혼 속에 은혜를 주시고, 그래서 주님이 그 자녀를 적합하게 조정해 가시고 만들어 가시고 훈련시켜 가시고 적절하게 균형 맞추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또 대학부 임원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 임원이기 때문에 뭐 과중한 짐을 지고 있기 때문에 좀 시험을 좀 못 쳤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실제로 아시기 때문에요, 또 주님이 은혜 주시면요, 또 직장 잡는 것도 봐요. 그것도 은혜가 필요하다니까요. 막 교재는 안 나오고 막 아주 막 문 딱 걸어 잠그고 막 공부만 하는데 꼭 잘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도 교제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또 뭐 대학에서 점수가 그렇게 또 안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또 주님 또 은혜 주시면 또 희한하게 또 직장도 취직도 잘하고 또 잘 돼요. 사람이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은혜가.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후원하는 마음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정말 신앙생활하는 것에 대해서 인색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걸 크게 마음으로 환영하고 축복해주고, 그래 젊을 때 하나님을 섬기는 걸 잘 배우고, 그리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과 연결되어서 주 안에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어떤 사람은 막 너무 많이 배웠는데 대학에서 막 실력도 너무 좋아서 세상적으로는 바쁜데 뭐 주님 안에서는 뭐 천년 쓰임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자녀를 잘 키운 거냐? 아닙니다.
하나님은 뭐 잘났다고 쓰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봉사할 줄 알고 낮은 마음이 되고 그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입니다. 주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구원받고 그, 그, 그 당시에 청년들이 꽤 있었는데 한 절반 정도 사라졌거든요. 남아있는 사람들은 다 교회 일꾼들이잖아요. 거의 전도자가 되고 전도자 사모들이 되고 교회 안에서 다 기둥 같은 역할을 다 합니다. 왜? 신앙생활을 적극적으로 같이 하면서 같이 운명과 고락을 함께한 그 청년회 때 배운 그 사람들이 교회의 기둥이 되고 그리고 끝까지 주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 받잖아요. 그런데 어떤 부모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을 막 제재하고 통제해가지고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그 마음을 이렇게 멀어지게 만들어서 나중에 붙이려고 해봐요. 붙냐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후한 마음을 갖고 자녀, 자녀를 맡기고 그리고 기도하시는 가운데서 주님이 지혜 주시는 대로 자녀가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도록 틀림없이 잘 잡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성경의 가르침은 건전하기 때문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교제나 모임에 열심히 나가는데 자기 일을 등한히 하면 양심에 틀림없이 찔리도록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자기 주어진 일도 충실히 하게끔 그렇게 성경이 만들어갑니다. 성경이 이렇게 만들어가기 때문에 두 가지를 잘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가시기 때문에요. 균형을 시간 지나면 잘 잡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하지 말고, 그래서 구원 안 받은 자녀를 둔 부모도 많다는 걸 생각을 하고, 우리 자녀는 정말 구원을 받았고 저렇게 신앙생활을 잘하니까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주님의 주종해 줄 것을 믿고 그렇게 해서 기도하시면 주님께서 만들어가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